마르지 않는 샘, 아낌없이 주는 나무. 새날을 시작하는 광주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시작하며 찬양과 함께 조용히 기도드리십시오. 오늘 주신 일용할 양식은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복종하고 악마를 물리치십시오. 그리하면 악마는 달아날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실 것입니다. 죄인들이여, 손을 깨끗이 하십시오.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이여, 마음을 순결하게 하십시오. 아멘.
야고보 사도의 권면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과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곧 마귀를 대적하는 것이고요. 마귀를 대적하는 방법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는 것이 곧 악을 미워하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복종하면요, 자연스럽게 마귀는 우리에게서 힘을 상실합니다. 마귀를 대적하는 것은 단순히 마귀에게 물러가라고 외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삶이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죄를 버리며 하나님께 복종하면 마귀는 물러갑니다. 하나님께 복종한다는 것은 자기를 부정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삶을 의미하죠. 나 자신에 대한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이고요. 자신의 뜻대로 살던 삶 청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과 벗하는 삶이자 동시에 마귀를 대적하는 삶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어서 팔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가까이 하시겠다는 단순히 우리의 사랑이 먼저냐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냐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이미 우리와 함께 하시고 가까이 계시는 주님을 알아차릴 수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옳습니다. 또한 우리 인간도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책임 있는 행동을 취해야 한다는 그 강조의 측면도 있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의 복잡한 소리들을 끊고 정기적으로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삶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독대하며 그분과의 친밀함 가운데로 들어가 주님과의 사귐이 있는 삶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 깊고 풍성한 관계를 누리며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권면하는 말씀은 손을 깨끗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구약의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정결의식을 행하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그리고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는 말씀도 이와 연결됩니다. 죄를 회개함으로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가꾸어 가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복종하라. 마귀를 대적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야고보 사도의 권면입니다. 이 말씀이 세상 속에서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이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당신께 복종함으로 마귀를 대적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함으로 내 곁에 가까이 계신 주님 볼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몸과 마음 정결하게 하시어 오늘을 당신의 자녀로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